자, 무조건 오르는 아파텔 여덟 가지 필수 조건 제가 매번 강조 드리는데요. 자, 결국은 선별입니다. 입지를 선별하는 거죠. 제가 제일 답답했던 게 처음에 투자를 시작했을 때 답답했던 게 이거였습니다. 자, 부동산은 무조건 입지라고 합니다. 하지만 오피스텔은 안 된다. 전 이해가 안 갔습니다. 왜 오피스텔만 안 된다고 하느냐. 뭐 다른 이유, 많은 이유들이 있죠. 대지 지분이 적다, 뭐 생활 환경이 나쁘다, 환금성이 낮다, 관리비가 높다, 다양한 이유들이 있죠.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많은 단점들을 극복할 방법들이 대단지 아파텔에는 있었죠. 자, 입지가 왜 중요할까요? 살아보니 편하다고 하잖아요. 아파트 살아보니까 편하죠. 빌라 살면 불편합니다. 근데 오피스텔, 아파텔 살아보니 편하죠. 근데 왜 빠질까요? 왜 빠진다고만 할까요? 저는 여기서 답을 잡, 어, 찾았습니다. 만류하시죠. 그래도 오피스텔은 안 된다. 이분들이 대부분 세대가 어떻게 되시나요? 부모님 세대죠. 부모님들이 어떤 분이시죠? 저희한테 투자금을 제공해 주시는 분들이죠, 보통. 그리고 사회 경험도 많으시고요. 근데 이분들이 생각하는 오피스텔은 원룸 일 점 오 룸의 소단지죠. 그리고 당연히 임대용으로만 사용을 했습니다. 또한 이천팔 년 하락장 때 이런 원룸 일 점 오 룸의 전통적인 오피스텔부터 폭락을 했기 때문에 이 부모님 세대들 당연히 반대하시죠. 당연히 이해가 갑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오를 곳을 선별하는 법을 알면 아파트 투자를 하기에 훨씬 용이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무조건 오르는 아파텔 여덟 가지 필수 조건 제가 매번 강조 드리는데요. 역세권 여부, 그리고 십 년 이내에 신축, 브랜드 단지, 오백 세대 이상인가, 교통 호재가 있는가, 투룸 이상인가, 그리고 서울 중심의 관리단이 있는가, 그리고 인근 아파트 대비 세 가지의 강점이 있는가, 이 여덟 가지를 저희는 요약을 해서 그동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간혹 가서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여덟 가지 중에서 뭐 한두 가지가 빠지면 어떠냐, 또는 뭐 한 두세 가지만 있는데 어떠냐, 이런 분들이 계신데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있어요. 아파텔은 가능하면 여덟 가지 조건에 다 맞춰라. 그런 곳이 있다. 충분히 있으니까 네, 그런 곳을 선별하셔라. 그래서 제가 이따 말씀을 드리겠지만 지방 아파텔에 한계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첫 번째는 역세권이죠. 역세권은 역에서 도보 한 팔에서 십 분 이내, 오백 미터 이내를 보고요. 당연히 지하철과 철도가 중요합니다. 원하는 시간에 도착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서울과 서울 인접 지하철이어야만 합니다. 이들이 삼 대 업무 지구와 직행을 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보시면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씨비디, 와이비디, 지비디 광화문, 여의도, 강남이죠. 이 세 군데 업무 지구를 직행할 수 있어야 가장 좋은 지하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역세권은 아파텔의 필수 요소입니다. 비역세권을, 어, 미-, 비역세권이면서 확정되지 않은 역을 분양 정보에 포함을 시키고 또는 분양가에도 반영한 곳이 최근에 되게 많은데요. 특히 유의하셔야 됩니다. 아, 엄청 그런 사례가 많고요. 예정은 절대 확정이 아닙니다. 특히 분양 공고에 그런 일이 정말 많이 뜨는데요. 어떤 역 예정 이렇게 나오면 절대 확정 아닙니다. 제가 최근에 투자를 알아봤던, 최근은 좀 아니죠. 이 년 정도 지났던, 어, 곳은 트램 예정이라고 했는데 이 년이 지난 지금도 확정 안 됐습니다. 결과도 발표 안 났고요. 네, 이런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그래서 예정이라고 하면 신경 쓰지 마시고 뒤에 나오는 사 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한정해서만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대표 사례는, 어, 송도에 있는 힐스테이트 송도 더 테라스입니다. 지하철과 약 오 분 정도의 거리죠. 네. 단지를 비교를 해보면요. 이 단지는 이 년간 한 육십칠 퍼센트 정도 시세가 상승했지만 같은 송도에 있는 비역세권 아파텔은 삼십팔 퍼센트 상승에 그쳤습니다. 자, 두 번째는 신축 여부인데요. 신축은 보통 십 년 이내를 봅니다. 최근 이천십 년 이후에 전형적인 이제 아파텔이 생기기 때문인데요. 기존의 구축 오피스텔은 업무용이 많고 복도식에다가 보안과 소음에 취약하고 생활의 편의성이 매우 떨어집니다. 뭐 환기나 통풍도 어렵고요. 창도 양창형이 아닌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리고 이 신축은 다양한 커뮤니티를 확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수영장 있고요. 놀이터 당연히 있고 스크린 골프장. 최근에는 이 식사를 몇 끼, 세 끼를 모두 제공해주는 라운지가 있는 아파텔도 있습니다. 네, 광교인데요. 정말 저희 와이프도 되게 부러워하더라고요. 네, 이런 사례들이 매우 많습니다. 자, 대표적인 사례로 힐스테이트 판교 모비우스가 있습니다. 이 신축은 주변에 있는 다른 야탑에 있는, 어, 아파텔과 비교를 해도 약 두 배 이상 시세 상승을 했고요. 비역세권임에도 신축이기 때문에 물론 분당이라는 이유가 작용은 좀 했겠지만 비역세권, 어, 신축이 아닌 아파텔보다 두 배 정도 시세가 올랐습니다. 자, 세 번째는 브랜드인데요. 아파트도 브랜드를 따지는 세상이 벌써 이십 년이 지났습니다. 아파텔도 마찬가지예요. 이십일 년 시공능력 평가순위 십 위권 이내에 집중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러한 브랜드 아파텔들은 사업이 안정돼 있고 하자나 결함의 보상에 용이하다는 장점들이 있습니다. 또한 청약 마감률과 경쟁률의 주요 척도가 되었죠. 아래 내용을 잘 보시면 잘 보이시지 않겠지만은 십 대 시공사는 경쟁률은 이천이십일 년 청약 경쟁률은 약 삼십오 퍼센트, 그리고 비브랜드 아파텔은 팔 점 오 퍼센트 정도의 경쟁률에 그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브랜드가 환금성을 좌우하기 때문에 당연히 지켜야 되는 부분이고요. 대표적인 사례가 어, 지티엑스-A 킨텍스역이 예정된 힐스테이트 일산입니다. 가까운, 어, 모 아파텔, 대화동에 있는 모 아파텔과 비교를 해도 연식 오히려 떨어지지만 이 브랜드 때문에 백십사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오히려 근처에 있는 동일한 면적의 아파텔은 이십이 퍼센트 상승에 그쳤습니다. 자, 대단지도 중요하죠. 대단지 기준은 보통 오백 세대 이상을, 어, 체크를 합니다. 제가 기존의 오백 세대 이상을 생각을 한 것은 기존의 이제 오피스텔이 보통 삼백 세대 이상이면 대단지라고 하지만 삼백 세대 이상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실제로 사례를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에 규모별 상승률이 삼백 세대 이상일 때 오히려 떨어지고 오백 세대 이상이 될 때 팔 퍼센트 이상 가파르게 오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오백 세대 이상이 돼야 최소한 상권이 조성이 되고 생활 편의시설이 밀집되죠. 유흥시설도 사라집니다. 반드시 대단지를 지키셔야 되고 관리비도 인하되고 환금성도 당연히 좋아집니다. 자, 대표 사례가 힐스테이트 삼송역, 고양 삼송에 있는 힐스테이트 삼송역 약 천 세대 대단지고요. 단지를 비교를 해보시면, 어, 행신동에 있는 육십삼 세대 소규모 대다, 소규모 단지와 비교를 했을 때, 어, 삼-, 힐스테이트 삼송은 백육 퍼센트 상승할 동안, 어, 비, 어, 소단지 행신동에 있는 아파텔은 십삼 퍼센트 상승에 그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가 상승률과 집값 상승률을 비교하면 감안하면 거의 상승이 없는 수준으로 머물러 있는 거죠. 자, 다섯 번째 교통 호재입니다. 아까 역세권 말씀드렸을 때 언급을 드렸는데요. 이 교통 호재는, 어, 단지 인근에 철도가 생겨야 됩니다. 버스 정거장, 고속도로는 부가적인 요소입니다. 절대 메인 요소가 될 수가 없고요. 아까 말씀드린 이동의 정시성이 보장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이 철도는 삼, 세 차례에 걸쳐 시세를 견인하는데 확정이 돼서 발표를 했을 때와 착공이 됐을 때, 그리고 완공이 됐을 때입니다. 그리고 이, 어, 교통호재는 광역급행철도에 주목을 하셔야 돼요. 지티엑스나 신분당선이 있죠. 그리고 반드시 예정이 아니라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근거하셔서 투자를 고민하셔야 합니다. 네, 대표적인 사례가 여기 있는 킨텍스 꿈의 그린, 어, 경기도 고양시에 있는 킨텍스 꿈의 그린이고요. 꿈의 그린 단지는 자, 이 년간 한 백십구 퍼센트 상승할 동안 인근에 있는 똑같은 면적의 아파텔, 여기는 칠십일 퍼센트 상승에 그쳤습니다. 이 단지는 초등학교가 있지만, 음, 교통호재가 없기 때문에 이 킨텍스 꿈의 그린의 상승률이 훨씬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투룸 이상이죠. 투룸은 기존의 원룸과 일 점 오 룸이 임대가 다수였기 때문에 소유주의 실거주가 대부분 없었습니다. 자, 숫자를 보시면 육십 제곱미터 이상의 투룸인 경우에 상승률이 칠 퍼센트 이상, 월등히 가격 상승률이 높은 것을 보실 수 있죠. 그리고 최근에 이제 주차장법이 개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피스텔도 한 세대당 저, 어, 차량 한 대가 의무화가 됐습니다. 다만 삼십 제곱미터 이하는 영 점 오 대고 육십 제곱미터 이하는 영 점 팔 대로 최소한 육십 제곱미터 이상이 되는 영 점 팔 대 이상이 되는 투룸 이상을 선택하셔야 주차도 훨씬 용이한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뭐냐면 건설사는 원룸과 일 점 오 룸을 짓는 것을 훨씬 선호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주차장 때문이죠. 한 세당, 한 세대당 한 대씩을, 어, 배치를 하려면 당연히 지하 주차장을 파야 합니다. 근데 파면 팔수록 건축비가 훨씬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건설사 의도와는 다르게 이 투룸 이상의 희소성에 주목을 하셔야 결국은 시세 상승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표적인 사례 보시면 여기 광교에 있는 에듀하임인데요. 여기가 유일하게 원룸, 투룸, 쓰리룸이 모두 있는 아파텔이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원룸의 경우 보이시죠? 이십육 퍼센트 정도 상승에 그쳤지만, 자, 투룸은 팔십칠 퍼센트, 쓰리룸은 백이십칠 퍼센트, 비교가 안 될 수준으로 훨씬 시세가 빠르게 오른 것을 알 수 있죠. 자, 소유주 중심의 관리단은 사실 잘 모르시는 부분일 텐데요. 소유주가, 어, 소유주가 짠 관리단이 있어야 관리비의 관리 감독이 용이하고 단지를 유지하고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소유주 중심의 관리단은 보통 분양을 받게 되면 잘 모르시는 경우가 있는데, 단지의 온라인 카페나 회의 자료를 열람하시면 보통 경비실에 있습니다. 관리실에 있고 열람하시면 관리단 여부를 아실 수 있고요. 하지만 보통은 임장 다니실 때 정보를 파악하시려면 그런 걸 다 알기 힘드니까 엘리베이터 보시면 됩니다. 보통 엘리베이터에 어떤 일을 하고 뭐 분리수거는 언제 하고 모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이 엘리베이터에 관리단의 활동이 많이 기재된 아파텔일수록 관리가 잘 된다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두산 위브, 분당에 있는 두산 위브 파빌리온입니다. 정자역 인근인데요. 상당히 구축 아파텔입니다. 하지만 여기는, 어, 제가 가봤을 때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주차장 관리가 확실히 잘 돼 있고요. 분리수거도 깔끔합니다. 그래서 관리단으로는 가장 정평이 난 단지라고 보실 수 있고요. 실제로 여기 있는 아파텔도 팔십일 퍼센트 이상, 기존의 약간 구형 복도식 오피스텔이지만 팔십 퍼센트 이상 시세가 상승을 했습니다.
인근 아파트 대비 강점은 자, 여덟 번째인데 세 가지로 저희가 굳이 나눴습니다. 인근 아파트 대비 강점을 하나로 합치기는 좀 무리가 있어서 하나로 세 가지로 나눴고요. 자, 첫 번째 강점은 학군입니다. 학군의 기준은 초등학교와 학원가입니다. 중고등학교는 필수 요소가 아닙니다. 그 이유는 그렇죠. 초등학교는 버스나 지하철을 타고 가기는 아이들이 너무 어려서 무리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부모님들은 초등학교는 단지 내 또는 단지와 가장 가까운 곳을 선호하게 됩니다. 초품아 아파텔이 전국에 다섯 곳 미만입니다. 매우 적습니다. 이 초품아의 기준은 단지 내에 있는 걸 말씀드리는 거고요. 걸어서 바로 뭐 일, 이 분 거리 이걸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초품아 아파텔은 매우 희소성이 있다. 당연히 시세 상승도 견인할 것이다 라고 보고요. 학원가도 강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학원가는 신설 여부가 중요한데요. 근데 교전에 있던 뭐 서울 노원이나 대치동, 목동뿐만 아니라 평촌, 일산 같은 학원가가 있는데 추가로 학원가가 신설이 되려면 매우 어려운 조건들이 있습니다. 명문학교, 보통 중학교죠. 중학교와 생활편의시설이 있어야 하고 기존에 있던 학군지, 아까 말씀드렸던 서울과 평촌, 일산 등의 학군지와 거리가 멀어야 됩니다. 새로 신설이 돼야 되기 때문이고요. 세 번째로 신축 대단지 주택이 다수가 공급돼야 하므로 학원가는 희소성이 있습니다. 단기간에 생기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신도시도 아무리 학구, 어, 학구열이 높다 하더라도 학군지가 쉽게 생기지 않죠. 학원가도 생기지 않고요. 그래서 학원가에 집중하셔야 되고요. 다만 이 학군지 아파텔은 당연히 자녀와 부모가 거주해야 되기 때문에 최소 쓰리룸 이상이 되어야 경쟁력이 있습니다. 대표 사례는 여기 보시면은, 어, 천안의 아산에 있는 여기 천안 불당시티 프라디움 삼 차입니다. 최근에 천안 호수초등학교가 개교를 했고요. 이 영향으로 보시면 오히려 오른쪽에 있는 아파텔이 역세권에 더 가까운 케이티엑스 천안 아산역이 더 가까운 단지입니다. 하지만 상승률은 오히려 초등학교가 개교한 천안 불당시티 프라디움 삼 차가 더 높은 것을 알 수 있죠. 자, 어, 인근 아파트 대비 강점 두 번째는 직주근접 여부입니다. 자, 직주근접 여부에 따라서 시세가 바뀌게 되는데 이 역세권은, 어, 지하철 인접 여부는 필수 요소라고 말씀드렸죠. 결국 직주근접 여부가 더 중요한 상황입니다. 결국 아파트 대비해서 직주가 더 된다면 아파텔도 가치가 올라갈 것이고요. 대표적인 단지가 판교에 있는 판교 에스케이 허브입니다. 판교 테크노밸리와 도보 약 오 분 정도의 거리고요. 당연히, 어, 수내동에 있는 다른 아파텔 단지와 비교해서도 상승률이 약 세 배 가까이, 두 배 반 정도 차이가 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인근 아파트 대비 강점으로 주변 환경을 들 수 있는데요. 아, 주변 환경의 고려 요소는 보통 아파트와 평형대가 겹치지 않아야 합니다. 아파트를, 아파트의 팔십사 제곱미터 이십오 평형이 많다면 그곳은 좋은 아파트 단지라고 볼 수가 없고요. 그리고 대형 쇼핑몰 있으면 좋고요. 병영도 마찬가지, 공원, 하천 등의 자연 친화 요소도 주요, 어, 요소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스타필드 효과 얘기 많이 하시죠? 스타필드 개장 전후의 집값 상승률을 보면 하남이나 뭐 안성이나 고양이나 뭐 부산 명지와 같은 스타필드 효과가 두드러지게 쇼핑몰 효과가 나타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대표 사례가 이편한 세상시티 삼송이죠. 고양 삼송지구고요. 여기는 근처에 다른 단지들과 비교를 해서도 월등 시세가 높았고 둘 다 스타필드를 끼고 있는 단지들이고요. 어, 이편한 세상시티도 그렇고 위례 지웰 푸르지오도 그렇고 모두 시세 상승이 빠르게 됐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사장으로 투자 유망 지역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투자 유망 지역은 이제 지방 전체를 아우르는 내용이기 때문에 어떤 만약에 투자를 수도권에 한정해서 하시는 분들이라면 수도권에 한정해서 들으시면 되고, 지방도 관심이 있으시다면 한번 주의 깊게 들어보시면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서울은 뉴타운과 택지지구에 한정해서 보셔야 합니다. 서울은 대단지 아파텔이 거의 없습니다. 따라서 대단지가 있다면 그 자체가 희소성입니다. 투자 가치가 높다는 거죠. 그래서 서울의 이 다양한 택, 뉴타운 근처와 새로 설정되는 택지지구 이쪽에 주목하셔야 합니다. 자, 비택지지구의 경우는 주변에 추가로 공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위락시설 등이 입주할 가능성이 있고요. 공급이 계속되기 때문에 시세를 견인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집중해야 될 곳은 청량리 근처와 망우동, 신내동 인근의 양원지구 쪽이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경기 서북부입니다. 경기도는 단순하게 택지지구만으로는 안 됩니다. 한계가 있기 때문인데요. 반드시 아파텔이 밀집한 곳, 아파텔이 많이 몰려있는 곳에 집중을 하셔야 시세가 빠르게 올라가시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당연히 서울 삼 대 업무지구 중 한 곳을 최소한 삼십 분 이내로 도착하셔야 합니다. 이게 가장 필수적인 요건이고요. 투자 유의사항으로 저평가된 지역을 잘 확인하시고, 이 저평가된 지역은 보통, 어, 보통 여-, 지하철과 연관이 되는데요. 뭐 발표와 착공과 완공 과정에서 완공까지 가면 보통 더 이상 시세 상승을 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발표 시점에 가장 먼저 지역을 선점하는 게 저평가 지역을 찾는 방법이 될 거고요. 자, 호재 반영 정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순서에 따라서 호재가 어느 정도 반영됐는지에 따라서 이미 호재가 반영됐다고 판단되는 곳은 섣불리 들어가지 않으시는 게 좋고요. 현재 인프라가 부족한데 오 년 뒤, 십 년 뒤가 달라질 곳도 투자 가치가 분명히 있습니다.
자, 경기 동남부 지역입니다. 주로 뭐 하남이나 성남, 수원, 광교지구 같은 곳이 대표적인 곳인데요. 이들 곳의 특성은 직주 근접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 그리고 자연 친화 요소들이 갖춰져 있다. 보통 호수공원이 많죠. 하남 미사 호수공원이나 아니면은 광교 호수공원 같이 자연 경관, 경관이 좋은 곳들이 많고요. 어, 그리고 고평가로 판단되면 대안을 찾는 것도 방법입니다. 예를 들면 광교지구는 여기 호수를 끼고 있죠. 당연히 북쪽에 지금 시세들이 훨씬 높습니다. 그리고 하지만 남쪽으로 내려가면 원천동 이 지구는 약간 시세가 좀 저렴합니다. 대신에 오히려 호수공원을 남쪽, 어, 남향으로 보실 수 있죠. 추가로, 어, 지하철도 들어올 예정입니다. 이런 곳은 오히려 저평가된 지역이라고 보실 수 있죠. 네. 그리고 구축 오피스텔이 있습니다. 보통 분당이나 뭐 정자동 이런 쪽에 많이 있는데 이런 오피스텔들은 대지 지분이랑 대형 평수에 주목하셔야 시세를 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인천은 다 아시겠죠? 좀 유의해야 될 부분 있습니다. 현재. 자, 분양수 대비 인구 대비 분양수 및 인구 대비 적정 공급 수량인데요. 보통 삼만 사천 세대 정도를 적정 공급 수량으로 보는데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공급 물량이 매우 많습니다. 검단 신도시나 청라, 뭐 송도, 뭐 부평의 재개발 지역 같은 부분들 때문에 기인한 건데 이런 부분은 신중하게 접근을 하셔야 합니다. 또한 제가 판단을 했을 때는 송도나 청라나 다양한 호재들이 있지만 현재는 송도 자체가 가격이 좀 높기 때문에 청라가 투자로는 더 매력적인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직주 근접도 많이 이루어질 생각이고 의료 복합타운이나 쇼핑몰, 대형 빌딩 등이 오 년 뒤에 상당히 다량으로 공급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인천은 공급량도 공급량이지만 교통 해결해야 합니다. 지티엑스나 케이티엑스 그리고 칠 호선과 같은 역이 있는 것이 주, 있는 곳을 집중적으로 보시고 신규 역이 예정된 곳이 있습니다. 학익역 있죠? 이 근처에 아파텔 대규모 공급이 있습니다. 이쪽에 집중하시면 좋은 기회 있으실 겁니다. 자, 지방광역시는 크게 나눠 봐야 합니다. 대전, 광주와 또는 경남, 대구권이 다른데 서로 다른 양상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대전과 광주는 아파트 노후도와 신축 선호 현상에 주목을 하셔야 돼요. 대전 아파트 입주량을 보시면 적정 수요보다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 모두 미트하거나 오히려 부족한 절반 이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광주광역시 미분양도 가파르게 늘었던 부분이 빠르게 줄어서 거의 영에 수렴하는 상황이죠. 그리고 세종시는 전국 평균 대비해서 전세가율이 사십팔 퍼센트로 가장 낮, 낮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개의 지역의 특징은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겠죠. 대전, 광주 지역은 아파트 노후도가 높고요. 신축 선호 현상이 매우 뚜렷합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는 지방 아파트 중에서는 투자 가치가 있다고 판단을 하지만, 다만 지방 광역시는 역세권이 일 순위가 아닙니다. 그 지하철이 업무지구랑 바로 연결되지도 않고요. 가치도 당연히 조금 떨어집니다. 따라서 역세권이 아니라 생활 편의시설과 공급량, 그리고 재개발, 재건축과 같은 정비사업의 진행도를 보고 투자를 결정하셔야 합니다. 자, 세종시는 아파트 전세가율 관건이죠. 하지만 영원히 지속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지는 않습니다. 왜냐? 현재 전세가율은 사십팔 퍼센트지만 결국 전국 평균 현재는 뭐 육십일 퍼센트 정도지만 그 이상으로 가게 될 때 저는 이렇게 봅니다. 정부 청사와 국회의사당 부지 주변에 이 공원들 인근에 반드시 한 번은 대단지 아파트를 분양을 할 겁니다. 수요가 있기 때문이죠. 이때는 과감하게 나서도 절대 후회를 하지 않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대구랑 부산, 울산은 반대 상황입니다. 이공삼공의 엠지세대라 불리는 청년층의 이탈이 매우 심각한 상황입니다. 자, 보시면 부산과 울산, 대구는 모두 전국에서 일, 이, 삼 위 수준의 이천이십일 년 청년 인구 감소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청년 인구의 비중 또한 갈수록 줄어들고 있죠. 아파텔이라는 특수성에 비춰보면 아파텔은 신혼부부, 이런 젊은 층의 투자 수요가 높기 때문에 이들이 사라지는 시장을, 아, 사라지는 시장을 긍정적이라고 판단을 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이들, 어, 지역에 대해서는 투자를 유의하셔야 되고요. 특히 대구 지역은 아파트 입주량 또한 적정 수요인 만 천 세대를 초과한 지 이미 오래됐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초과를 했고요. 이 초과된 수요는 계속해서 올라가서 이천이십사 년까지 계속해서 초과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파트 입지가 좋지 않은 대구 상황을 감안할 때 아파텔은 자제를 하셔야 한다고 판단합니다. 자, 그리고 제일 조심하셔야 될 것은 어, 부산이나 대구 같은 일 부분에 일시적으로 아파트 분양이 호황을 오는 경우가 있어요. 대부분 전매가 가능한 백 세 이하, 백 세대 이하의 아파트들이 많은데요. 대구도 이런 사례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이런 분양 호황은 절대 정상적인 과정이 아닙니다. 일시적으로 전매가 가능한 물건을 보고 단기적인 투자 수요가 붙은 거기 때문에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과감하게, 어, 배제를 하셔야 되고요. 또한 부산, 울산 청년층은 일자리가 계속 부족하죠. 인구 유출도 당연히 지속되고 있습니다. 보수적으로 접근하셔야 됩니다. 전국의 백 대 기업이 수도권에 구십사 곳이 몰려 있습니다. 따라서 이들 큰 대기업이 없는 곳에는 아파트 투자는, 어, 조심하시는 게 좋겠다. 특히 제가 보는 곳은 현재 부산 해운대구나 수영구, 연제구, 울산 남구 등 아파트 시세를 주도하는 곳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 지역이 아파트 시세를 견인한다고 해서 아파트, 아파텔 수요를 견인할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방향이 다릅니다. 조심하셔야 되고요. 오히려 아파트 시세와는 다른 움직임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부산의 인기 지역이다, 그런 거 없습니다. 아파텔은 여기선 조심하셔야 합니다.